<clears throat> 아이고, 레캠 바로 날라오겠네.
전판이다. 어, 전판.
재련이 센터에 있네.
뭐지, 이건?
재련 재련.
어, 잘 됐는데. 어, good. 재련 여기 있어. 재련 이제 레캠 각잘 거야, 이쪽에서.
여기 여기 여기
레캠 나온다.
얘네 이십 분 썰에 나겠다. 이십 분 썰에. 아유, 공재련이요.
째려는 것 같은데?
딱 재련이 근딜일 수밖에 없다, 저 조합이.
그럼 또 국방 가야지.
그래서 잡았어.
아, 아깝네.
재련 나왔다. 재련 나왔다.
디아나 조심해.
재련 개피. 와.
재련 공. 아, 죽었다.
리첼 개피?
나이스.
어, 저, 저, 미첼이랑 시드니 보냈다.
시드 잡았어. 리첼 개피고.
레킹 쿨참?
오케이.
주인님.
아, 기다려. 쿨일세.
응.
아, 네.
아, 됐다. 이쪽으로 왔.
주인님, 이거 빨리 먹어주세요, 주인님.
아.
돈이 필요해요.
어, 그 주, 내가 주인이 아니었나 보군, 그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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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 주인할게, 티엠. 내가 너 주인한다고. <laughs> 리 먹지 마.
어, 싫어. 아, 아, 네, 네.
<laughs>
막 뜯어도 될 것 같은데?
음. 안 봐도 돼요, 형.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센터가 존나 불안하네.
뭐야? 이것도 못 버텨?
주인님, 주인님.
많이 다치진 않았구나.
아, 이 주인님 은혜 덕입니다.
이 주인님은 안심이란다.
은혜를 보아라.
<laughs> 거룩한 빛. <laughs>
<laughs>
오, 미친! 어, 잡기도 없어, 나? 아, 잡아서 트룹?
새로운 삶을 주어.
기다려.
아, 안 줘도 될 것 같아.
아, 그럼. 더블 킬.
아, 넘어졌는데, 넘어졌다.
어, 클빔 나이스.
잡았습니다.
복음을 들어라. 위대한 진리.
이 시드니 궁이 쉴드, 쉴드 생기는 궁이면 좋을 것 같은데.
뭐야, 언제 나왔어, 얘.
나갑시다. 재료는 레퀴엠 나와.
없어.
없어? 썼어?
나한테 썼어.
어, 좋아. 근데 그래도 나온 게 맞는데. 진심 나왔으면 좋겠는데.
때리면 공 뺐다, 시드니.
나옵시다, 이제.
저거 하면 드랙 분열각이 계속 나와서.
아,
아, 시드니.
나 딴 데 줬는데 결국 이렇게 됐군.
나갈 수가 없네. 아,
그냥 갈, 갈길 갈걸. 티엘.
도망가고 싶었는데 애들이 바지가, 바지가랑이 붙들고서 안 놔줘.
보고 가는 게 맞았다. 은혜를 느끼거라.
은혜를 느끼고라는데 왜 이렇게 번개사도 같냐? <laughs>
맞아요.
번개사도 맞아.
아, 번개사 맞아요.
맞아?
음.
넘치는 자비.
씨발 새끼.
<laughs> 위대한 진리.
잘한다.
고귀한 승화.
잡았다.
천연두요.
버렸나 본데?
키키 시드 이렇게 하는 건데.
<laughs> 배달이 배달 방향이 존나 이상한 것 같지 않음? <laughs>
<laughs> 그 돈, 도는 거 피하다 보니까 저렇게 됐어. 공치 삼분의 일.
넘치는 자비.
개피 잡았어. 아, 우리는 올라가자.
고귀한 승화.
뭐?
올라가, 올라갑시다.
응?
클레어도 도와주고.
안 돼, 가지마.
못 잡겠어, 못 잡겠어 나와야 돼.
체력 체력 체력.
그거 티모시도 내 그만 놔주시죠? 우리 없는 거 알고 빼고 갈 텐데 그쪽으로.
응?
아, 제가 제가 무슨 계세요?
더 좋은 건 없어?
얘 안 오는데? 그냥 버렸는데?
뭐야 이거?
이 새끼들 존나 신기하네. 재료원 센터.
동생에게 전화하거라. 아,
준비됐어?
아, 레퀴엠 쓴당.
넘치는 자비.
뭐야, 얘 왜 안 죽었어?
왜 안 죽었어 이 새끼.
내가 곧 구워.
고귀한 승화.
보자. 어, 타워 개무서워.
어, 힘들어 보이는데?
아, 오자 못 잡겠다. 타워만. 보자 치지 말고 타워만 쳐. 오자 어차피 피차.
어그로 내놔.
나가야 돼.
어그로 나한테 안 오네.
더 좋은 건 없어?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자, 선물이야. 아, 이 비명 소리.
비명소리.
준비됐어? 네 거야.
개피?
응?
공지 잡았어?
뛰면서 왔도다. <laughs> 가버렸네.
<laughs> 그러게.
호자 일단 끌고 왔거든?
조금만 더 뒤로 빼봐.
좋은 건 없어?
조금만 더.
준비됐어? 네 거야.
이제 됐다.
어, 위치 너무 이쁘고.
준비됐어? 조금 더.
아이고, 못 꺼줬네. 미안하다잉.
부족함을
호자 개피.
넘치는 자비 심연에서 왔도다.
준비됐어?
앙, 피가 너무 없는데.
뭐야? 이거.